안녕하세요, 딩가입니다. 오늘은 추석을 맞이해서 색동 한복 네일아트를 해봤어요. 재미있게 보시고 즐거운 명절 보내세요. 먼저 가운데 부분은 이런 모양으로 프렌치를 해주고 나머지 부분은 발색이 잘 되도록 흰색으로 먼저 칠해줬어요. 한복의 동정 부분처럼 하얀 부분을 남기고 프렌치 해줍니다. 얇은 브러쉬를 사용해서 색동 부분을 칠해주세요. 이건 모디네일 스티커인데요. 이런 금색의 라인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옷고름 대신 스톤을 붙여서 꾸며주고 색동 사이사이에도 금색 스티커를 붙여줬어요. 반대쪽 손도 발색이 잘 되도록 흰색으로 먼저 전체적으로 발라줬고요. 연노랑 치마가 어울릴 것 같아서 밝은 노란색을 발라주고 금색 라인 스티커를 가로로 붙여서 꾸며줬어요.